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쥐똥나무 삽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색깔이 이런데요. 이게 지금 무늬 쥐똥나무인데 되게 이쁜데, 어, 한여름이라 그런지 색깔이 없어졌네요. 약간 무늬가 없어졌네요. 어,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저기 뭐야 밝은 재에 담궈 놨다가 어, 내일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쥐똥나무의 장점이 있습니다. 어, 한겨울에도 이렇게 푸르름을 유지한다는 거예요. 어, 겨울에 이렇게 좀 어, 온전히 푸른색을 유지하는 게 사실 흔하지 않거든요. 이 쥐똥나무 같은 경우는 거의 눈밭에서도 이렇게 푸르름을 유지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삽수를 정리했답니다. 어, 지금 밝은 재에 담궈서 하룻밤 음, 재웠답니다. 어, 길이는, 길이는 한, 어, 아, 이십 센티미터가 좀 넘을 것 같으네요. 네, 이렇게 삽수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쥐똥나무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쥐똥나무가 이게 그 무늬가 약간 무늬가 들어가 있는 쥐똥나무거든요. 제가 지금 조금 보이기가 애매한데, 자, 무늬를 제가 보여드리, 아유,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무늬가 들어간 쥐똥나무인데요. 요즘에는 또 실내에서도 이렇게 또 많이, 어, 인테리어 소품으로 또 많이 쓰더라고요. 음, 네. 아, 그런데 이제 제가 쥐똥나무를 사실 어제 밤에, 어, 채취를 해가지고요. 사실은 저기 했답니다. 어, 밝은 재 물에다가, 어, 담궈 놨답니다. 어제 제가 어, 여섯, 일곱 시쯤에, 음, 한 건데, 지금 오늘 지금 아침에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얘가 나무의 강도가 좀 있어서 제가 사실은, 어, 밝은 재 물에 담궈 놨답니다. 음, 쥐똥나무는요, 사실은, 음, 이게 저기 하더라고요. 보면은 그 겨울에도, 음, 겨울에도 이게 월동이 되더라고요. 그 요즘에 월동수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나무가 이쁘면서 월동되는 게 많지 않은데 이 쥐똥나무가 그 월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얘들의 지금 번식을 조금 해볼 생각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네, 요렇게 사선으로 잘라 가지고 저기 그 밝은 물에다가 한, 한, 한 열두 시간 담갔나 보네요. 열두 시간 정도 지금 담갔다가, 어, 지금 하려고, 어, 아침에 지금 나선 겁니다. 음, 지금 별걸 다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저의, 저의 생각은 <laughs> 하나가 있습니다. <laughs> 내가 좋아하는 나무는 삽목을 해서 <laughs> 나무를 키워내자. <clears throat> 이런 마음의 그 호기심이 많답니다. 그래서, 어, 내가 하고 싶은 나무는, 어, 무조건 합니다. <laughs> 나무 이름도 좀 생소하죠? 쥐똥나무. 그러게 왜 쥐똥나무일까요? 쥐똥처럼 동글동글해서 쥐똥나무일까요? 어, 삽목을 하실 때는 <clears throat> 어, 단순화 좀 시키셔야 돼요. 어, 뭐 크기만큼 키우고 싶어서 다 꽂는다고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단순화를 좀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나마 뿌리라도 난답니다. 어, 그 위에 있는 나뭇잎이 무성하면 그거 먹여 살리느라고 그 에너지가 바닥이 나서, 어, 뿌리가 나오기가 어렵겠죠. 음, 음. 저도 이름이 이게 쥐똥인지는 몰랐습니다. 지금 사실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 나무가 상당히 그 나올 때 무늬가 깔끔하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쁘다 이쁘다 생각만 했는데 <clears throat> 오늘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쥐똥나무네요. 어, 저기 뭐야, 흙이 궁금하시죠? 네, 흙, 흙입니다. 이거는 그 상토, 일반 그 원예 상토를요, 어, 쓰고, 어, 거의 이제 그 화분 갈이하면서, 어, 나온 상토입니다. 네, 이렇게, 어, 쥐똥나무 삽목을 하면서, 어, 사실은 별거 아닌데 제가 찍습니다. 어, 이런 <laughs> <laughs> 나름의 얘들이 성장하는 <laughs> 어, 얘들의 성장 일기 같은 거겠죠. <laughs> 어, 이렇게 과감히 쳐버립니다. 어, 너무 많은 줄기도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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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음, 이렇게 했답니다. 이렇게 이제 하고, 음, 저기 뭐야, 항상 이런 걸 해놓으면 수분 유지가 중요해서요. 어, 일단 통풍이 되면서도 그 적당한 수분 유지를 할 수 있는, 어, 요즘에 제가 쓰는 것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제가 어, 보통 뭐 낙엽도 쓰고 뭣도 쓰고 하는데요. 지금 철이 여름이라서 통풍되고 약간의 그늘도 좀 되고 그러라고 제가 그 나무 잡목 파쇄한 겁니다. 잡목 파쇄목을 이렇게 어, 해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요, 요거만 일단 할 예정인데요. 어, 흙은 그렇게 혹시 흙은 그 저기 뭐야 이런 그 쓰고 난 흙이 어려우면 집에서 그 사원 화분에 그 사분 하우, 사원에 그 상토가 많이 섞인 흙 있잖아요. 그거 쓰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어, 없으신 분들은 그 원예, 원예상토 사셔가지고 그냥 무비상토 사시면 되는데 요즘 무비상토 잘 흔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막 섞여 있는 무비상토가 흔하지 않아요. 뭐 펄라이트나 등등이 섞여 있는 게 흔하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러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쓰시면 되고, 혹시 없으면 원예상토 있잖아요. 원예상토를 사다가 그 큰 화분에다가, 아니, 화분에다 이렇게 좀 그 부어놓, 담아놓고 한 십 일 정도 물을 좀 꾸준히 뭐 저기 하듯이 화분에 물 주듯이 넉넉하게 주세요. 그렇게 이제 거름기 빠지면 그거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저는 어제 담궈 놓은 요, 요, 이게 뭐였, 뭐였을까, 뭐였지? 그 밝은재, 사실은 밝은재에 담궈놨던 밝은재 물입니다. 음, 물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밝은재 물 줘서요. 이제 저기 할 겁니다. 그 이제 그늘에 놔주시면 돼요. 어, 집에서도요, 그늘이라는 게 시원한 그늘을 놓으시면 돼요. 그 완전히 암흑 말고 깜깜한 데 말고 약간의 그 빛이 들어오는, 완전 그 직접 말고 간접 빛이 들어오면서 좀 시원한 데 놓으시면 훨씬 좋아요. 음, 바람이 무지막지 부는 데는 좀 곤란하지만은 좀 약간 선선한 데 그늘을 놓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쥐똥나무 삽목을 해봤고요. 이제 쥐똥나무가 지금 사실은 저번에, 아, 저번이 아니야. 이거, 이건 사실 한참 된 거예요.
어, 제가 쥐똥나무를 저번 날 저번에 이제 한참 됐는데 좀 해놨더니 이렇게 음, 나가지고 이 차 성장까지 했네요. 요렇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정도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뿌리가 굉장히 어, 잘 나와 있다는 소리입니다. 생각보다 삽목이 어, 쉽네요. 쥐똥나무가 그냥 꾹꾹 꽂아 놓았는데 이렇게 또 삽목이 돼서 제가 또 생각난 김에 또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쥐똥나무 삽목이었습니다. 아, 예, 이것도 보여드려야죠. 아유, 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서 아까 그늘에 놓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음, 요렇게 잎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얘들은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굳이 그늘에 아주 뭐 그늘에 안 있어도 됩니다. 그렇다고 뭐 저기 뜨거운 빛에 나오면 안 되겠지만은 이제 어 약간 좀 밖으로 들락날락 하셔도 돼요. 얘들은. 어. 네, 감사합니다. 쥐똥나무 삽목이었습니다.